3월 2주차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광명역태영데시앙 105동 고층 36평 D타입 4억 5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전세 물건입니다. 영상 목차입니다. 매물 정보, 평면도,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매물 정보입니다. 4억 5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전세 물건이며 좋은 전세 물건에 에어컨 2대가 설치되어 있고 좋은 뷰와 역세권이며 융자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평면도입니다. 침실 3개와 가족실, 화장실 2개, 주방 및 거실, 드레스룸과 발코니로 설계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입지 환경입니다. 광명역 종합터미널 2분 거리이고 코스트코 및 이케아가 근접하며 롯데시네마 아울렛이 근접하고 인근 공원 및 누리길이 있고 쿼드러플 역세권 예정이 장점입니다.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 총 동수 6개 동, 총 세대수 1500세대, 총 주차대수 미정, 준공연월은 2020년 1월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학군 정보입니다. 전체동에서 배정되는 빛가온 초등학교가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광희고등학교가 버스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많은 매물은 광명역태영데시앙 대표부동산 골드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2-894-8400번으로 연락주세요.